안녕하세요. 청년 목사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절망과 고통 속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신뢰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 이야기합니다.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도저히 희망을 발견할 수 없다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에게는 하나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희망을 갖게 된다 고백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사람이 고통스러운데 생각할 겨를이 있을까요? 정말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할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우리가 더 힘들고 더 고통스러울수록 우리는 왜 이렇게 되었지 계속해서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것을 벗어날 수 있을지 생각합니다. 고통스럽기 때문에 많은 일을 할 수 없어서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생각의 끝에 하나님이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예레미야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끝이 없는 긍휼을 과연 예레미야가 무엇을 두고 이렇게 표현했을까 싶을 만큼 예레미야는 쉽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한 인간으로서도 선지자로서도 예레미야는 자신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과연 경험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사람이 자기가 사랑을 받았고 은혜를 입었고 도움을 받았고 내 일이 잘 되어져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여긴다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지극한 사랑은, 한결같은 그 사랑은 그런 것으로만 우리에게 경험되어지고 고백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 아닙니까?
내가 경험했기에 아, 나를 사랑하는구나. 아, 내가 그것을 알고 있기에 아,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너무나도 쉬운 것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그렇게 들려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경험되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그럴 수 없다 생각할 때, 이해할 수 없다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느껴지고 고백되어져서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런 것 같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신실이 큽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예레미야의 매일의 삶 속에서 그것을 느끼고 고백할 만큼의 경험은 없었을 것입니다. 나라는 망했고 다른 나라에 피신을 가서 그곳에서 또 유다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소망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들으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는 지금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주님의 신실이 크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은혜를 입은 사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러한 고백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고백할 만한 경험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원하게 된 것처럼 우리가 맞닥뜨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의 고난과 힘듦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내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젊은 시절에 이런 멍에를 짊어지는 것이 좋고 짊어진 멍에가 무거울 때에는 잠자코 있는 것이 좋고 어쩌면 희망이 있을지도 모르니 겸손하게 사는 것이 좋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멍에, 이 고통, 이 고난을 예레미야는 젊어서 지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겪어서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의미이겠죠.
우리가 지금 우리의 인생이 얼마일지 알 수 없지만 그 인생 속에서 우리는 지금 고난의 시기를, 고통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다면 이 시기가 우리가 겪으면 좋을, 겪어서 하나님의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어지는 그 과정과 계기가 되는 그것이라 우리가 믿고 오늘 우리의 이 시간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근심하게 하셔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을 믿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힘든 고통의 시간이 비록 사실이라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을 품는 것, 이것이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오늘 마땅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에게 베풀어진 이 상황 속에서 감사함으로 견디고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오늘 우리로 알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힘으로 삼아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